여기에 답변서를 봤다고 하셨잖아요. 답변서를 보신 분이 계엄과 관련돼서 전부 수사 중이에요. 일반론적인 거 물었잖아요. 어떻게 합참의장, 국방부 장관의 명의 합참을 거쳐야 되느냐. 이게 어떻게 수사 중이에요? 규정을 묻고 있는 거지? 법, 국군조직법을 묻고 있는 거지? 계엄의 계자만 나오면 사과는 하셨어요. 계엄의 계자만 나오면 전부 수사 중이에요.
다시 한번 더 명확하게 말씀드리지만은 계엄은 있어서도 안 되고 다시는 군이 관여 안 하겠습니다.
네. 어, 부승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지적은 지적이고요. 어, 그리고 다만 이 상대방에 대한 어, 배려라든지 이런 부분에 가급적 어, 더불어 민주당, 국민의힘 그리고 이제 혁신당 모두 어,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생각하는 그런 어, 계기가 됐으면 하는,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